다섯 번째 미션 갑시다.
생각해보니까 고드는 여기 화면에 없네.
고드는 special 캐릭터 아닐까?
그러니까 코나미 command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위, <clears throat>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래일까?
위 아래 위 위 아래.
Mayday, mayday.
Up ahead, dried up riverbed.
장군이 운전하고 있었네.
그러니까. 아니 그럴 것 같았어. 장군 운전을 하고 있을 것 같긴 해. 이제는 완전 대파됐네 아주.
공군 출신인가?
Damn it, a prisoner transport.
아니야, 그냥 잡아본 거야.
Who will die first, I wonder?
파일럿이 따로 있는데.
You or that weakling Ganawi?
야, 저 대머리 한쪽 눈이 이상해.
<laughs> 우리가 계속 때려가지고. <laughs>
<laughs> 설마 원래부터 이상했던 것 같은데? 야, 얼마 못 갔네?
이럴 걸 우리 두고 갔어?
그러니까
이렇게 별 못 갈 걸.
두고 갔으면 우리도 저기 그 폭파된 비행기 안에 있었을 거라고. <clears throat>
예, 장군 살아있을 거야.
아까 보니까 살아있더만. 아! 아, 조종하기 너무 힘들어. 아!
와. 와.
와, 와. 야, 이제 그래도 다섯 번째 미션이라고 어느 정도 조종에 좀 익숙해지긴 했네.
<laughs> 아.
Brian's forces
와, 잠깐 뒤집어졌네. 잠깐 차가 이상하게 뒤집어진 것 같은데.
will try to rescue him.
나 아까 그 차가 뒤집어졌는데, 차가
Make sure they do not succeed. Your own lives depend on it.
오, 잠깐, 잠깐, 탱크, 잠깐, 탱크, 탱크.
어디 부딪혔다가 점프해가지고 앉았는데 그게 스턴트 포인트 얻었다.
오케이. 차가 어디 부딪혔다 앉았는데 그게 스턴트 묘기 그거였다고?
스턴트 포인트 주던데?
아, 스턴트 포인트? 그런 것도 줘?
그런 게 있어.
은근히 세심하네.
어쩌라고?
으아, 뭐야 이건. 차가 뒤집어져서 끼면은 어떻게 갈 방법이 없네. 이거 안 먹어도 돼? Railgun?
레일건 없는데 나?
그래?
Persistent fools. Teach them a lesson.
어디 있다는 거지?
기관총 업그레이드였나보다.
Play with fire and expect to be burned.
그러면 내 거 총알이 3개로 늘어난 거 보니까 기관총 업그레이드였어.
그렇게 나를 뒤로 불러들인 다음에 자기 앞으로 가다니.
<laughs> 아니라고.
아,
아, 무슨 소리야.
뭐 스틸이 어쩌고 저째? <laughs> 아니, 아주 야비함의 극치구만.
<laughs>
<laughs>
들켰냐?
아.
야, 여기 화염방 사기.
<laughs> 꺼져라. 한 번, <laughs> 두 번은 안 속는다.
<laughs>
설사 있어도 앞으로 나오겠지. 먼저 가고 보자.
너 지금 secondary 뭐야?
없어.
아, 그래? 얍.
<laughs> 아, 진짜.
아, 피 먹어서 피.
아.
나 피가 없었어. 피가 없었어.
아우, 빡쳐 진짜.
아, 피가 없었어. 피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 왜 점수가 뜨냐? 왜 점수가 뜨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뒤에다 쏘면 돼. 플레임 있다.
이번에 진짜 화염방사기였어. 말해주려고 했는데. 좀 앞에 가면. 좀 앞에 가면 말해준 다음에, 나 그렇게 못 믿냐고 막. 아, 잠깐만. 아, 꼈어. 꼈어. <laughs> 잠깐만. <laughs> 됐다.
자, 또 3분이다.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와.
3분 컷. 뭐야?
부셔, 부셔, 부셔. 됐어. Good. Level up. 축하, 축하.
아, 비켜! <laughs> 축하하는 건 좋은데 비키라고!
렙업 축하요. 아, 렙업 축하해주는데.
레몬 축하요. <laughs> 날라갔네.
아, 뭐지? <laughs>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나도 날라가 뻔했어.
아, 날라가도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응. <laughs> 날라오니까 헬기 만났어, 헬기. 아, 이 자식.
나 헬기 그림자 같아.
아이, 두 대 만났어, 두 대.
아, 내가 본 게 형한테 간 건가 보다, 헬기 그림자.
아, 몰라. 헬기 무시하고 가야겠다.
한 대 더 가고 있어, 형한테.
아, 그래? 왜 이렇게 많이 오지?
아, 나한테 온다. 하나.
안 돼, 안 돼. 오, 떨어질 뻔했다.
우와.
와, 와, 와. 잡아야지. 아, 두 대 왔어, 두 대. 두 대 왔어.
나도 두 대야. 뭐야. 아니, 너무 쫓아온다.
됐어. 아이, 피 달았는데 피는 안 달구네. 이게 <clears throat> 양이심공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한쪽 눈으로는 저 뭐냐, 헬기를 보고 한쪽 눈으로는 길을 보는 거지.
눈을 사시로 떠봐. <laughs> 할 수 있어.
<laughs> 말처럼?
오.
만났다. 안녕?
안녕인 건 좋은데 비키라고!
아, 나 네 앞에 없어.
<laughs>
나 네 뒤에 있는데?
형이 나 쳤어 아까.
야.
Glad to see you. Get me out of here.
와, 화염방사기 게임.
아, 와, 오, 와. 뭐야, 뭐야, 뭐야. 됐어. 으악, 피가 없는데. 아, 잠깐만. 니 쪽인데? 저거네. 아, 안 돼! 아!
저기요.
아, 제기랄.
<laughs> 아,
내가 다 부셨는데.
비켜.
I planted a tracking chip on Ganawi.
아, 망할.
Let's go get it.
이런 걸 스틸 당하다니.
바보. <laughs> 나도 지나가다가 뭐지? 빨간색이 저기 있지? 이러고.
난 네가 막 가길래 지지 않으려고.
<laughs>
<laughs> 이 빨간색 화살표 보지도 않고 네 차만 보고 있었어.
그러니까. 그래서 승부욕이 사람을 망치는 거라고.
진짜 노답이다, 노답. 그래도 피를 먹었으니까 괜찮아. 아, 근데 저 철제 컨테이너 엄청 강하네. 막 부셔지지가 않네. 차로 갖다 박아도. 웬만한 건물들도 다 부서지는데.
레일건.
Railgun 먹어. 이 위쪽에 목 하나 있다.
나는 화염방사기야. 어?
난 지금 로켓 런처 쓰고 있어.
위에 목 있네.
어, 목이 있다가 목 먹으라고.
저 먹어야겠다.
응. 너한테 양보해줬다. 오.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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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탱크, 탱크.
너한테 큰 짐을 안겨준 것 같아서 미안하다.
탱크 잡으라고.
잡고 와. <laughs> 나는 president 구하러 갈게.
와, 이거 아니야. 근데 너무, 너무 센데?
너무 세다고?
아니, 두 대 있어, 두 대. 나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졌다. 이거 두 대 있어.
너 한목 있잖아.
어?
목 먹었잖아.
오, 너무 센데, 근데? 두 대가 서로 미사일 쏘니까, 어.
그럴 줄 알고 내가 너한테 목을 양보한 거야. 너한테 목하고 탱크 둘 다 양보했어. <clears throat> 얼마나 배려심 넘치는 행동이니?
형, 어디 있어? 일로 와봐. 어?
어?
일로 와봐.
President 구했어.
What the?
어?
Holy shit!
나 자동으로 일로 와줬네?
It's a live warhead!
<laughs>
Get us out of here! Now!
빨리 도망가자. President 대통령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봐. 와! 오, 터졌어.
와, 뭐야. 갑자기 살아나면 어떡해.
이거 나도, 또 죽었어. 아야, 뭐야, 이거 너무, 너무 어려운데, 이거?
와, 와, 어려워.
오, 형이 깼어.
보너스 25만.
오, 다행이다. 나 이거는.
되게 멋있는 장면에서 멈춰있는다. 근데 이거 못 넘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다리. 부스터를 쓰긴 했는데.
그런가? 아, 점프했어야 돼?
Ah, damn it! This bastard's been calling the shots so far, but not anymore. Now, we put a major hurt on him. We're going to the Kabi Mountains. Pack it up!
빡쳤어, 이 장군 아저씨.
President 설마 죽은 건가? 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